오늘 말씀은 바벨론 왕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그 교만함을 하나님께서 꺾으신다는 그 말씀인데요. 12절에 보니까 이제 너 아침에 아들 계명성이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침에 빛나는 새벽에 빛나는 새벽별과 같다는 거죠. 이 말씀이 사실 높여주는 얘기가 아니라 영어로 이제 sarcastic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렇게 조소하는, 좀 비웃는 그러한 투의 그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교만 떨다가 결국은 완전히 바닥에 무덤에 떨어지는 그러한 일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교만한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13절에 이렇게 나오죠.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들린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이제 이렇게 바벨론 왕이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 이제 바벨론 왕국이 한참 커가니까 그 왕으로서 이제 힘이 굉장히 이제 많아지는 거죠. 그런 가운데 교만하게 돼서 내가 이 정도 됐으니 그 별들 위에 내 왕 보좌를 이렇게 만들고 그 위에 내가 앉겠다. 뭐 이런 그 교만한 마음을 가졌다는 거죠. 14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한번 붙어볼까? 뭐 하나님도 뭐 내 사촌이지. 뭐 이런 식으로 그 교만한 마음이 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예루살렘 성을 침략한 느부갓네살 왕을 이제 떠올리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왕으로서 예루살렘을 침략했던 그러한 그 왕인데요. 그래서 이제 다니엘을 붙잡아가고 다니엘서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 중에 다니엘서 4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하루는 꿈을 꾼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데요. 꿈을 꾸었는데 어떤 꿈을 꾸었느냐? 이런 꿈을 꿨습니다. 큰 그 나라 한가운데 나무가 있는데 그냥 엄청 큰 나무예요. 이 엄청 큰 나무가 막 자라갖고 이제 하늘 꼭대기까지 이렇게 다다르게 됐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어떤 천사 같은 사람이 이렇게 내려오더니 뭐라고 얘기냐면 이 나무를 쳐서 베어버리라 이제 이래요. 그래서 철을 베어버리고 가지들도 다 치고 그래서 그 열매들도 그냥 다 흩어버리고 이 큰 나무 밑에 거하던 짐승들, 동물들도 다 몰아내버려라. 그리고서는 이 나무를 잘라버리면 이제 구루터기가 남지 않습니까? 구루터기에 쇠와 쇠줄로 감아서 이렇게 묶어버려라. 이런 꿈을 꾸게 됐어요. 꿈이 좀 뒤숭숭하지 않습니까? 이 꿈을 누가 해석을 해줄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다니엘에게 이제 해석을 부탁합니다. 다니엘이 와서 해석을 하는데 여러분 이제 대충 뭐 짐작이 가셨겠지만 꿈의 그 해석한 내용은 뭐냐면 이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이었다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막 그 세력이 커지고 권력이 커지니까 하늘에 닿을 정도로 그런 위대한 왕이 되었는데 결국 그것을 하나님께서 치신다는 겁니다. 쳐서 잘라버리고 가지들도 다 흩어버리고 그리고 그거를 쇠줄로 묶어서 그루터기를 쇠줄로 묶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겠다 하는 그러한 그 내용인데 거기 4장 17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는 순찰자의 명령대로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천한 사람도 마음만 먹으시면 왕으로 세울 수 있다는, 느부갓네살 왕이 잘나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셔서 그렇게 됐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꿈을 꾸게 하셨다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계속해서 보면 진짜 그런 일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어났다 그래요. 한 번은 이 왕이 그 교만한 말을 했는데 그냥 그걸로 인해서 그 왕자리에서 쫓겨나서, 자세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지만 대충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왕위에서 쫓겨나서 짐승처럼 소가 풀을 먹듯이 이슬을 맞듯이 그게 지금 광야에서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7년을 보내다가 결국 그 마음이 아, 내가 참 인간이란 것이 이렇게 연약한 존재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왕위에 올려주셨다 하는 이야기가 다니엘서에 나오는데, 이 바빌론 왕이 그러니까 깨닫지 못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왕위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이제 깨닫지를 못했던 겁니다. 그리고 교만하던 가운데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너를 그야말로 무덤에 밑바닥까지 내리겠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다른 왕들은 다 자기 무덤에서 이렇게 편히 죽은 다음에 쉬는데 너는 그렇지 못할 것이다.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때 그냥 무덤 크게 파갖고서 그냥 거기에 시체 불도저로 밀어넣듯이 그런 곳에 내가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경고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47장에 보면 이 내용이 좀 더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 47장 6절에 보니까 바벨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내 백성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노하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거늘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니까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쓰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군대를 통해서 바벨론 왕국을 강하게 하셔서 이 왕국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벨론 왕이나 바벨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우리가 잘나서 이 이스라엘 국가를 우리가 이렇게 이기게 됐구나, 이 땅을 차지하게 됐구나 하는 그런 교만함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에 보니까 47장에 계속해서 보면 47장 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여러분, 그 말 자체가 그냥 교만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나밖에 없다는 건데요. 근데 이것을 제대로 보면 나뿐이란 말을 영어로는 뭐라고 번역을 하냐면 I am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I am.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그러면 나라 하는 것은, 나는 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나밖에 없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두 번 반복합니다. 47장 10절에 가니까 내가 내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나뿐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들이 살면서 나뿐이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아, 내가 이게 교만해지는구나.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빌론이 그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빌론 왕국을 세워주신 것은 이스라엘의 죄를 졌기 때문에 이 죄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도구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교만해서 아, 내가 그냥 이 세계에서 최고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정도 왕국을 가진 자가 있으면 나와봐라 이랬다가 하나님께 이제 또 이렇게 심판을 받았다는 그러한 얘기죠. 오늘 여기서 저희들이 두 가지를 좀 같이 기억했으면 합니다. 뭐냐면 첫 번째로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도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기 위해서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잠언서에 재미있는 말이 나옵니다. 잠언서 16장 3절에 보니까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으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보기에는 저렇게 나쁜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그것도 쓰일 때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 쓰일 때가 있어서 저희를 만드셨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너무 많아요. 그걸 먼저 저희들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실 때 무슨 길로 오셨습니까? Schaumburg 길 타고 오셨나요? 아니면 뭐 베링턴 길 타고 오다가 아무튼 길 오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여러분, Schaumburg 길을 만들 때 말입니다. 그 길을 만드는 사람들이 아, 이 길을 만들어서 살렘교회 교인들이 교회에 오는데 편하게 해야지 그러고서 만들었겠습니까?
아니죠. 아닌데 결국은 그 길이 어떤 길로 쓰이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 드리러 오는데 쓰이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만드신 거예요. 눈이 온 다음에 눈을 칠 때 소금 뿌리는 사람들이 그렇겠습니까? 아, 여기 소금을 잘 뿌려놔야 이 살렘교회 교인들이 예배 드릴 때 사고 안 날 테니까 소금 열심히 뿌리자. 그리고 뿌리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냥 돈 주니까 뿌리고 간 거거든요. 근데 그 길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 오게 하는데 그 길로 쓰임받기 위해서 소금을 뿌려주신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저희 교회가 성만찬 할 때마다 파네라 빵집에서 빵을 사옵니다. 그럼 그날 아침에 빵 굽는 사람들이 이 빵은 하나님의 귀한 성찬에 쓰여질 빵 이러고서 만들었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근데 그 빵이 그렇게 쓰여지는 빵입니다. 모르고 있었을 뿐이에요. 저희들이 교회를 짓는데 벽돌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 벽돌은 하나님의 그 성전을 지을 귀한 벽돌이다 그러면서 만들지 않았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가지고 그 벽돌을 만들게 하신 것 아닙니까? 그 비밀을 저희들이 깨달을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들으신 이야기지만 세 사람이 벽돌을 쌓는 일을 하고 있었다 그러죠? 한 사람에게 가서 물어봤습니다. 지금 뭐 하십니까? 그러니까 시간당 10불 버느라고 입에 풀칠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귀찮게 하지 마세요. 그랬다 그러죠. 두 번째 사람에 가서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아주 지금 좋은 빌딩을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그랬다고 대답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분이 얘기해 주세요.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교회당을 짓고 있는데 한 사람은 그냥 돈 버는 걸로 생각했고요. 한 사람은 그냥 무슨 건물을 짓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고, 마지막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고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입니다. 우리들이 잊어버려서 그렇지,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샴버그 길이 왜 깔아졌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 하는데 왔다 갔다 하라고 했는데 모르고 있었을 뿐입니다. 파네라 빵에서 왜 빵을 만듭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빵으로 일용할 양식 얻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려고 그 빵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들이 다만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키우셨는데 처음에 십몇 년은 목사 되라고 키우지 않으셨습니다. 목사 되라고 키우셨 아니에요. 판사 되라고 키우셨어요. 판사 되라고. 판사가 됐으면 또 인생이 좀 다르게 풀렸을지도 모르겠지만 판사 될 만한 머리는 있었는데 아무튼 우리 부모님이 판사 되라고 키우셨어요. 목사 될 줄은 모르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 안에 결국은 우리 부모님 저에게 밥 먹여주시고 옷 입혀주시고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목회자를 키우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우리들이 어느 때는 생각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삶이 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삶을 주신 것입니다. 그걸 깨달을 수가 있어야 돼요. 어느 때는 내가 하는 말 한마디, 내 행동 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시켜 주신 일이라는 것. 제가 고등학교 졸업반이 됐을 때 저희 전도사님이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번은 전화를 하시더니 태준아, 너 목사 한번 해봐라 그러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제게 박혀져 있어요. 여태 기억하고 결국 내가 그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신학교를 갔는데 몇 년 전에 그분을 만나서 목사님이 되셨더라고요. 목사님, 그때 그 말씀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신학교까지 갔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그 얘기했어? 그랬어요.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일이 너무 많아요. 저도 어떤 가끔가다 교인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목사님, 그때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기억이 안 날 뿐 아니라 어느 때는 다른 사람 설교 듣고 나한테 하는 얘기가 아닌가 이런 의심도 갈 정도가 있는데, 여러분, 저희들이 삶을 그렇게 삽니다. 행동 하나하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께서 도구로 쓰시려고 저에게 주시는 건데 그걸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그걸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삶 그냥 사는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돈 많이 버신 분들 그냥 돈 많이 벌게 하신 게 아니에요. 왜 돈 많이 벌게 하셨겠어요? 하나님의 일에 쓰라고 돈 많이 벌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건강하신 분들 왜 건강을 주셨겠어요? 여러분, 얼굴 예쁘다고 생각하신 분들 거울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이쁠까? 왜 이쁜 얼굴 주셨겠어요? 안내위원 하라고 주신 거예요. 안내위원. 그렇지 않습니까? 응? 유난히 잘 웃는 분들이 있어요. 안내위원 하시라고 하나님께서 귀한 마음 주신 거예요. 요리를 잘 하십니까? 왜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 잘 먹이라고. 말을 시원스럽게 잘하는 그런 분이 있습니까? 가르치라고. 노래를 잘하십니까? 찬양대 쓰시라고. 제가 참 어느 때는 이런 데 은혜를 받아요. 오늘도 이렇게 저기 앉아서 이렇게 있는데 우리 이원재 집사님도 여기 쓰셔서 이원재 집사님 찬양하실 때 손을 요만큼 올리고 찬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원재 집사님 이렇게 높이도 못 올리시는 분이야. 요만큼만 이렇게 올리긴 올려야 될 텐데, 아 요만큼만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게 은혜가 됐어요. 우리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열심히 하고 싶은데 어느 때는 못하지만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올리는, 그죠? 그 모습이 은혜가 됐어요. 저도 어느 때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 아, 참 제대로 전할 수 있을까? 근데 그나마 요만큼이라도 올리면 하나님께 쓰실 수 있다는 생각에 제가 용기를 얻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들은 모르고 살아요. 내가 요만큼 올리는 게 뭐가 은혜가 될까? 여러분, 은혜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겁니다. 그걸 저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주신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주신 삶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게 더 중요한 것이 되겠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는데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교만하게 되는 경우가 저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읽으면 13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내 마음에 이르기를 하늘에 올라 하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는데, 그죠? 내가 더 높게 되리라. 그런 생각 갖고 있다는 것, 이게 여러분 안 되는 일입니다. 참으로 겸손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제대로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주에 방송 설교를 듣다 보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성경에 보면 많이 산 사람들이 있는데 900년, 800년 이렇게 살았는데 1000년을 산 사람이 없더라. 그게 저희 인생이라는 겁니다. 잘 살아봤자 1000년을 못 산다는 게 저희예요. 저희들이야 뭐 100년을 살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그걸 깨닫고 진정 겸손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 저희들 다 벌거벗고 태어나서 다 아무것도 못 가지고 그리고 갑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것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걸 제대로 쓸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돈 많이 버신 분들, 그거 하나님에서 쓰셔야 돼요. 특별히 사업하시는 분들, 한 3년 전인가 할렐루야 부흥성회를 하면서 그 부흥 강사님이 오셔서 참 좋은 말씀을, 예화를 하나 드셨는데, 그게 장로님이 계신데 추수감사절 헌금을 10불을 하셨더래요. 뭐 10불인지 얼마인지 모르지만 10불 정도 되는 걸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회계 집사님이, 그 계수하는 집사님이 화가 나고 그걸 가지고 목사님이 온 거예요. 목사님, 추수감사절 헌금을 장로님이 어떻게 10불을 할 수가 있습니까? 또 사업하는 분이 막 화가 나고 이거는 좀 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목사님이 그 집사님한테 그냥 화를 버럭 냈대요. 그 말씀에는 이놈의 새끼야, 네가 그 장로님이 어떤 분인 줄 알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그 목사님 얘기는 IMF인가 한국의 경제가 한참 힘들 때 이 사업하는 장로님이 회사원들을 그냥 파이어 하면은 그 회사가 제대로 될 텐데 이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된다고 끝까지 끝까지 그 사람들을 데리고 있는 거예요. 데리고 있다 결국은 다 이제 망하게 된 거죠. 망해서 추수감사절 헌금으로 10불밖에 낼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걸 내신 거예요. 그 사정을 네가 아느냐 그러면서 화를 냈다 그러셨는데, 여러분 그런 겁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한 명을 데리고 일하든 두 명을 데리고 일하든 세 명을 데리고 일하든 우리가 같이 더불어 사는 삶이다. 그걸 나눌 때 그것 때문에 헌금 조금 하셔도 목사인 저는 섭섭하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도 섭섭 안 하실 것 같아요. 저희 교인들 중에 이번에 그런 기도 제목 올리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도 더 열심히 기도해요. 하나님이 사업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 먹여 살리는 귀한 사업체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실 것 같아요. 돈 많이 버는 분들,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 먹여 살리라고.
장로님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우리 정장로님 요즘 귀한 목회를 하나 시작하셨어요. 뭐냐면 정장로님이 머리를 몇 년 하셨죠? 장로님? 40년? 50년? 55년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머리 하시던 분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laughs> 돌아가시는데 장례식 때 그 자손들이 와서 우리 어머니 머리 한 번 더 만져주세요. 그런데요. 그래서 시체 머리를 이제 옛날에 했던 그 모습으로 이렇게 해주시는데 처음에는 참 끔찍하셨겠죠. 근데 가만히 하다 보니까 아, 이것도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구나 이래서 하신다 그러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참 감동이 됐어요. 그게 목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생 떠나 하나님 앞에 갈 때 그 마지막 모습을 만져주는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 정장로님을 써주시는 겁니다. 저는 요즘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저희 교회 남자들 머리 스타일이 다 비슷하게 돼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다 어느 권사님이 미용소를 여셨는데 다 거기 한 번씩 갔다 오신 거야. 근데 그런데 말이죠. 그렇다고 우리 장로님께서 아, 머리 스타일을 왜 그렇게 했어? 집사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다 고쳐주셨다. 그럼 그게 될 일이겠습니까? 아니죠. 머리는 내가 해야 된다. 그런 고집 가운데 그렇게 하셨다 그러면 그건 교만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 예배 끝나고 여러분 인사할 때 악수할 때마다 저는 설교 잘했죠? 저는 설교 잘했죠? 아, 이러면 이게 얼마나 촌스러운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감당하고 어떻게 합니까? 겸손하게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친교 음식 잘한 다음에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맛있었죠? 맛있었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겸손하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쓰시는구나. 그것을 족할 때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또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결혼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아, 사랑을 하는 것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에게서 반주하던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 커플이 데이트를 할 때 그 여자는 위튼에 살고 남자는 스코킨가 살았는데요. 하루는 여자를 이제 위튼에서 데려다주고 데이트한 다음에 데려다주고 집에로 오는데 거의 집에 다 왔는데 새벽 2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1시에 내려다주고 오는데 자기야 보고 싶어 그러더래요. <laughs> 갖고 이미 차를 돌려서 다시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기쁜 마음으로 갔겠습니까? 화나는 마음으로 갔겠습니까? 기쁜 마음으로 갔죠. 누가 화나는 마음으로 갔다 그러시는 분 사랑을 못 해본 분이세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바꿔놓고 제가 위튼에 사는데 장로님이 저를 데려다주고 심방 갔다가 데려다주고 오시는데 제가 전화를 걸어서 장로님 제 셀 폰을 장로님 차에 놨네요. 좀 다시 와주시겠어요? 그러면 다시 오시겠어요? 안 오시겠어요? 오시겠지만 기쁜 마음으로 오시겠어요? 안 오겠어요?
무슨 놈의 목사가 칠칠맞게 셀 폰도 떨고 이러고 가는 거거든요. 근데 살다 보니까요, 여러분, 사랑을 할 때는 그 수고가 힘들지가 않아요. 제가 또 하나 깨달은 것은요, 아이를 낳은 다음에 쟤한테 이런 사랑이 있다는 걸 깨닫고 놀랐어요. 뭐냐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목숨을 아낌없이 줄 수 있다는 거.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저번에 한번 이런 설교했다고 우리 안희분 권사님이 참 마음 아파하셨는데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제가 아이들이랑 밥을 먹을 때 우리 아이들이 두부를 너무 좋아하는데 된장찌개를 끓여서 먹으면 저도 두부를 좋아하는데 아이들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남은 거 몇 조각 먹습니다. 이런 걸 했더니 우리 안희분 권사님이 오시면서 아유 우리 목사님 두부도 못 드시고. <laughs> 근데 제가 그거를 아유 내 팔자 두부도 못 먹고 이러고서는 안 먹겠어요? 아니거든요. 아이들이 두부 먹는 모습이 너무나 좋고 그래서 많이 먹어라. 두부라도 많이 먹어라. 그게 마음이거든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 사랑하게 되면 내가 인정을 못 받아도 하나님의 일을 함으로써 주어지는 그 기쁨은 진짜 세상 것과 바꿀 수 없는 것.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누가 나를 좀 인정을 못하더라도 그 기쁨, 하나님만 나만이 아는 이 기쁨, 한번 그걸 한번 저희들이 누려봤으면 좋겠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한번 요걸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안 해본 분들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좋은 일 한번 해보세요. 이사야서에 보니까요, 20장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하나님이 이사야를 보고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애굽과 구스 사람들이 이제 아시리아 사람들에게 끌려가는 애굽과 구스의 교만함을 또 하나님께서 꺾으시는 건데, 끌려갈 때 그야말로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빨가벗겨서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는 것을 네가 예언을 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예언을 하라냐면 행위 예술로 예언을 하라 그랬어요. 네 신발을 끊고 허리끈을 풀러서 옷을 벗고 3년 동안 다니라 그래요. 옷 벗고 3년 동안을 다니래. 왜? 너네들이 이렇게 옷 벗긴 채로 끌려갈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보면 얼마나 참담한 일이에요. 옷을 벗고 3년 동안을 돌아다녀야 되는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빈 몸, 저희들이 사실 벌거숭이로 오지 않습니까? 그 몸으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삶입니다. 있건 없건 모든 걸 떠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벌거벗은 몸을 가지고도 하나님께서는 쓰실 수가 있고 쓰시기를 원하시고 쓰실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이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은퇴하신 분들, 나는 이제 늙어서 손도 떨리고 뭐 재산도 없고 그래도 할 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쓰십니다. 찬양하다가 반쯤 올린 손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데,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는 이사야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셨는데, 미국에서 많은 것 가지고 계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못 쓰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다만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그 삶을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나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내가 그런 얘기 했어요? 내가 그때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께 드린 건 이것밖에 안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나도 기억 못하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이미라 전도사님이 이제 신학교를 가게 됐는데 한 1년 전인가 신학교 가기로 결정하고선 목사들 모임이 있었는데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와서 그래요. 목사님, 이미라 전도사님이랑 신학교 간다 그래서 너무나 고맙다고 반갑고 그래서 저 얘기를 했대요. 어떻게 신학교를 가게 됐냐 그랬더니 제가 만날 때마다 그랬대요. 신학교 가라고, 신학교 가라고, 신학교 가라고 그랬대요. 그러면서 이미라 전도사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근데 우리 목사님은 만나는 사람마다 다 신학교 가라 그래요. 그 얘기를 듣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반농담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신학교 가면 어떻겠냐, 신학교 가면 어떻겠냐. 반농담으로. 반농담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을 세우시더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옷 아무것도 걸친 것 없는 빈 몸뚱아리 같은 삶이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계획하고 계십니다. 다만 교만 떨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실 수 있기를, 순종하는 마음으로 드리실 수 있기를. 그때 하늘나라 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러실 것 같아요. 자, 봐라. 네가 그때 뿌린 씨앗이 지금 얼마만큼 크고 있는가? 얼마나 놀라운 열매를 맺고 있는가? 그것을 볼 때 저희들 기쁨이 얼마나 넘치겠습니까? 그를 위해서 겸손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또 우리들의 삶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